창의공학 설계, 설계경진대회에 참석한 건국대학교 팀 팀장 이환조입니다. 저희 그러면은 저희가 가져온 그 승객 계수 시스템, passenger counting system에 대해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저희 그 발표는 뭐 오 분에 맞춰 짧게 준비했는데요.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. 그 처음으로 이 승객 계수 시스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요. 저희가 그 사용한 라이브러리 중 하나를 그냥 짤막하게 소개해드리고, 그 저희 그 개발한 알고리즘에 대해 설명드린 후에 저희 개발 환경 그리고 실제 개발한 그 시-, 개발해서 사용, 사용한 그 보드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그 승객 계수 시스템을 저희가 영상 처리를 기반으로 개발을 하였는데요. 그 앞쪽에 시립대학교에서도 발표해 주신 것처럼 기존에 이렇게 그 움직이는 사람 등을 시-, 사람들의 숫자를 세기 위해서는 계수기를 쓴다던가 아니면은 게이트 등의 그런 실제 하드웨어를 하나 만들어 놓고 게이트를 통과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게이트를, 게이트에 엘이디 센서를 놓고선 엘이디를 끊는 것을 세는 방법 등이 지금 현재 사용되고 있는데요. 그런 그 어플리, 그 응용들은 실제 이런 버스나 지하철 같은 그런 혼잡도가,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순식간에 몰리는 곳에 대해서는 그 사용하기 좀 어려운 문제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이런 시-, 기존의 버스나 뭐 시-, 지하철에 아직 씨씨티비는 없지만은 버스 등에 있는 씨씨티비를 사용해서 승객을 계수를 한다는 가정하에 그 영, 그 시스템을 구현을 하였고요. 그 이 응용 분야로는 이제 버스나, 버스나 지하철 안에 승객에 대한 실시간 그 승객 수 측정과 그리고 그 분석 등을 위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. 예, 이거는 이제 저희가 그 영상 처리를 위해서 사용한 OpenCV 라이브러리 설명인데요. 뭐 이제 오픈소스 기반의 C 버전, 그 C 라이브러리 중 하나고요. 이제 저희가 이것을 사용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, 이유는 윈도우나 리눅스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윈도우 개발 환경에서 테스트를 한 후 그리고 그 보드 환경인 리누-, embedded 리눅스에다가 같이 사용할 수 있어서 이걸 사용하게 되었고요. 저희가 또 이번에 그 사용한 것이 실시간 이미지 프로세싱이기 때문에 이것을 사용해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알고리즘인데요. 예. 먼저 이 승객 계수 시스템 저희가 그 개발한 것이 실행이 되게 되면은 그 프레임을 얻기 위해서 포인터들을 초기화시키게 됩니다. 그리고 그 이제 카메라 디바이스를 불러오게 되는데요. 그 리눅스 그, 디-, 그 디바이스에 물려 있는 그 dev 밑에 캐-, 비디오 제로에 있는 것을 불러와서 저장을 하게 되는데, 이 pcapture에 저장된 값들은 실제 영상 처리로 사용하기 수는 없기 때문에요. 이것을 처리할 수 있는 프레임을 얻기 위해서 pframe 또한 같이 저장돼서 카메라 디바이스를 열게 됩니다.
그리고 이제 그 영상 저희가 이제 승객들의 그 영상을 추출해내기 위해서요. 그, 그 영역과 그리고 그 움직이는 물체를 감지하기 위해서 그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요. 첫 번째로는 그 frame differential method랑 그리고 두 번째로는 background differential method가 있었는데, 그 저희는 그 처음에 그 배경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먼저 촬영을 해 놓은 다음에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프레임들에 대해서 그것의 차를 차 값을 가지고 그 영역을 계산한 다음에 그것의 이동을 추출해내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얻은 이미지를 가지고요. 먼저 배경 그 백그라운드 되는 이미지를 하나 저장해 놓은 다음에 그리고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이미지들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이제 그 Gaussian 필터를 사용해서 스무스하게 만들고, 그리고 경계값을 추출해내기 위해서 threshold를 사용해서 경계값을 추출해내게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추출해낸 결과값을 가지고 되면 이제 영역이 감지되게 되는데요. 이 영역의 그 메인 영역뿐만 아니라 그런 노이즈 성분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그 각 오 바이 오 픽셀에 대해서 average를 취해가지고 그런 그 노이 튀는 값들, 노이즈 값들에 대해서 다 지울 수 있게 이렇게 작성을 해 놓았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프레임이 이렇게 네모가 있으면은 height의 반을 잘라서 이것을 기준으로 삼아서 물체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들어왔다. 그리고 반대쪽으로 나가게 되면은 나갔다. 그리고 threshold 그 가운데 그 height의 중간 값을 사용해서 정 가운데 있으면은 가운데에 서 있다. 그리고 들어왔다가 가운데까지 왔다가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다시 나가게 되는 경우 left from outside에서 다시 돌아갔다. 그리고 나가려고 했다 다시 들어갔다까지 측정할 수 있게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. 예, 그 저희 그 간단한 개발 환경인데요. 저희는 이제 한백 엠포 쓰리 보드를 사용해서 리눅스 이 점 육 점 이구 커널을 사용하였고요. 그리고 그 C 언어 기반으로 작성되어 있고, 그리고 영상 처리를 위해서 OpenCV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였습니다. 그리고 피씨상에서 Visual C 플러스 플러스 육 점 영을 사용해서 피씨상에서 알고리즘을 테스트하고, 그리고 개발 환경으로는 그 브이엠웨어를 사용한 우분투를 사용하였습니다. 그리고 최종적으로 구현 내용으로는요, 그 엠포스 쓰리 보드에 영상 처리, 그 리눅스 포팅 후 영상 처리를 위해서 OpenCV 라이브러리를 포팅하였고요. 그 텍스트 엘시디의 카운팅 방향, 그러니까 어 뭐 들어왔다 아니면 들어올라다가 나갔다 이런 것들을 출력할 수 있게 해놓았고요. 그리고 이쪽 유에스비 그 UART 포트 제로를 이용해서 모니터링이 되도록 구현하였습니다. 네, 저희 발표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들락날락 하면은 바로 다 측정이 되는데요. 예, 지금 한 분이 나가셨는데, 예, 지금 이제 어, 검색돼가지고 올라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.
음, 뭐, 뭐 올라오네.
다시 또 <laughs> 예, 이런 식으로 예, 측정되는 걸 잘 되는데 지금 이게 좀 저 영상 뜨는 속도가 좀 느려가지고 지- 아까 말씀드렸던 게 디에스피 같은 걸 연동시켜가지고 좀 더 처리 속도를 향상시키면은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, 느리, 느리구나. 이걸 디스플레이 하느라고 힘든 거지, 그런 거죠?
예, 그 처리 속도랑은 상관없고 그냥 디스플레이가 지금 느려가지고요.
그건 상관없죠, 그죠? 디스플레이 때문에 그런 거죠?
네. 그래서 이쪽 지금 그냥 방향 뭐 똑같은 거 지금 띄우게 해놓은 거고요. 계속 토- 코드는 돌아가고 있습니다. 뭐 다른 질문 사항 있으시면.
둘이 이렇게 어깨 동무하고 지나가면 어떡해요?
네. 지금 지금 한상으로 아마 인식되게 되어 있습니다.
그러면 한 사람이 네,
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 그냥 영상에서 백그라운드랑 비교해서 날리는 거기 때문에요.
연결돼.
그러니까
좀 복잡한 알고리즘을 쓸 필요가 있겠죠.
예, 그쪽은 근데 지금 저희가 이제 고안해 놓은 사항이 지금 이제 딱 게이트 같은데 하나를 통과하는 거기 때문에 좀 그런 이제 다른 그런 응용 분야에 대해서는 좀 알고리즘을 개선해서 적용할 수 있을 걸로 생각되고 있습니다.
그 영상 처리나 비전 쪽 공부를 조금 더 해보면 가능성이 있겠네요.
네.